몰라서 자꾸 하는 실수.
이제 겨울철이 오니까 고구마를 많이 먹어요. 근데 이게 너무 잘 먹다 보니까 조그만 애인데 고구마 하나를 다 준다든지, 고구마가 섬유질이 높기 때문에 이게 물을 많이 흡수하고 막 똥 딱딱해지고 그래서 항문을 밀어낼 때 힘이 많거든요. 갑자기 전화가 와서 저희 개가 그 똥구멍이 빠졌어요. 막 이 전화를 저 지난주에 두 통이나 받았는데 정확한 병력을 들어보니까 계속 고구마를 먹였다는 병력이 있더라고요. 뭐든지 너무 과하면 좋지 않다고. 하루에 필요한 열량 이상의 에너지를 계속 주게 되면 비만이 오거든요. 영양 상담을 하면서 칼로리에 대해서 말하다 보면 이게 황당한 질문을 몇 개 듣는데, 개가 사료를 안 먹는데 자꾸 살이 찐다는 분이 있고, 두 번째는 이 사료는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기 때문에 저는 안 먹일게요 라는 말이 있어요. 둘 다 틀린 말이거든요. 첫 번째는 제대로 안 먹일 리가 없어요. 자기가 정해져 있는 사료 양이 있는데 그 이상을 주거나 아니면 간식을 많이 주거나 아니면 얘가 혼자서 몰래 먹는 경우예요. 두 번째는 가끔 어떤 사료들은 칼로리가 높을 수 있어요. 지방이 많이 들었다거나 단백질 함량이 높다거나, 그거는 그 사료 하루 열량에 맞춰서 양을 주면은 충분히 해결이 될 문제거든요. 이 사료의 다름은 좀 잘 모르는 상태에서 기존에 먹던 사료만큼 뒤에 사료를 계속 주면서 살이 찌니까 뒤에 사료는 그냥 먹으면 살이 찐다라고 좀 막연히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사료를 바꿀 때 고려해야 될 점 하나는 열량도 되게 중요하다.
사료를 바꾸든가 간식을 줄 때 오늘은 요 정도만 주자, 그거를 어떻게 계산을 하는 게 편할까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말씀하신 대로 겉으로 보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겉으로 보는 거에도 또 두 가지 평가 항목이 있는데, 하나는 BCS라고 이 몸의 그 굴곡이라든지 뭐 갈비뼈가 보인다, 1단계부터 9단계로 나눠서 1이 제일 마른 거, 그다음에 큰 숫자가 제일 살이 찐 거. 예를 들어서 1에서 9 사이면은 4나 5 사이에서 체중을 유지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외형적으로 일단 판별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MCS라고 근육 충실 지수가 있어요. 살이 쪄도 이게 다 근육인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그런 경우는 큰 문제가 없거든요.
근육인지 살인지는 이렇게 만져보면 느낌이 달라요.
그냥 만지는 것뿐만이 아니고 다리를 잡은 다음에 뒤로 당기면 이제 힘을 주거든요. 그때 근육을 만져보는 거예요. 그리고 근육은 탱탱하고 지방은 물컹물컹해서 대번 느낌이 좀 달라요. 그래서 그 몸을 전반적으로 만지는데 제일 많이 평가하는 데가 이제 척추 옆에 양쪽 꾹 눌러가지고 살이 많이 들어가는지 아니면 탱탱하게 이게 저항감이 있는지, 앞다리 근육이랑 뒷다리 근육을 체중을 지탱할 만큼 건강하게 잘 발달이 돼 있는지.
요거는 그냥 개인 궁금한 부분인데요. 그레이하운드 같이 어떤 강아지는 저 비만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네. 그런 강아지들은 왜 살이 안 쪄요?
그레이하운드 중에 살찐 강아지 좀 봤는데, 네.
아, 있어요?
어쨌든 많이 먹이면 찌긴 하거든요. 근데 견종 특성상 자율급식을 해도 그레이하운드들은 스스로 밥을 좀 안 먹는 경우도 있고, 얘네가 기초 대사량 자체가 다른 개들이랑은 조금 달라요.
그러면 좀 살 좀 쉽게 잘 찌는 애들이 있어요, 또?
제 생각에는 리트리버 애들이 살이 좀 잘 찌는 것 같아요. <laughs> 아무래도 식성이 제일 좋아가지고 원래 성격이랑 견종 특성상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한 번, 두 번 키워본 사람은 이 비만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요. 왜냐면 얘네가 나이가 들어서 몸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많은 부분이 비만에서 비롯되는 거거든요. 살이 너무 쪄가지고 다리를 걸을 수가 없어. 관절염이 있고, 리트리버 같은 경우에는 십자인대가 잘 끊어질 수도 있고. 근데 모든 일은 벌어진 다음에 후회하면 이미 늦거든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예요. 한국, 미국, 뭐 저희 태국, 영국 가를 필요 없이 이제 모두 일어나는 문제인데 뻔한 소리예요. 뭐 나중에 성인병이 생기고 관절염이 안 좋고, 근데 이렇게 하면 안 와닿아요. 근데 실제로 비만이 돼서 내 개가 당뇨를 갑자기 가지게 되고 다리를 절기 시작하고 오면은 그때는 정말 후회를 많이 하거든요. 실제로 유튜브 같은 데서 아픈 애들 동영상 찾아보고 내 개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걸 좀 경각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개 성격보다는 반려인 자신을 먼저 돌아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